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옥이맘입니다. 오늘은요 물푸레 다육에 또 이제 영상 좀 담아 보겠습니다. 예, 단품이고요. 진짜 이제는 막 이거 세트 구성, 이제는 살 사람 다 샀나 봐요. <laughs> 또 이제 만들기도 힘들고 여기 진짜 그래서 이제 단품으로 오늘은 이제 이렇게 또 선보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그러면요 한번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멋진 아이들, 야, 내가 봐도 마음에 쏙 드는 아이들로 이렇게 해다 놓으셨어요. 예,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씩 보실게요. 자, 벤바디스입니다. 벤바디스 10,000원짜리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세 아이밖에 없네. 벤바디스 2두짜리, 3두짜리 이렇게 있습니다. 네, 먼저 들어오시는 분 3두짜리 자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레몬베리 금이 있네요. 요거는 12,000원 합니다. 금입니다. 요거 입장도요 특이하게 무슨 프릴처럼 이렇게 생기고 그랬어요. 너무 예뻐요. 12,000원 금입니다. 요거는. 그리고 자, 이게 멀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겠다. 이거 그린 셰프, 자, 10,000원짜리입니다. 예, 이렇게 군생이고요. 10,000원짜리 그린 셰프, 그린 셰프 돼요. 온슬로입니다. 온슬로가 8,000원 하네요. 요거는 다글다글 지금 물도 들고 이렇게 생겼어요. 자, 너무 이쁩니다. 온슬로 전 정말 좋아해요, 인간적으로. 자, 2두짜리도 하나 있어요. 제일 먼저 들어오시는 분 2두짜리. 자, 그리고 또 요것도 금인 것 같은데, 블랙 블루 하나 금 20,000원짜리. 아, 이거는 정말 멋있네. 아이고, 떨어졌어요. 이따가 새로 해야지. 여러분 보시면요, 금이 쫙쫙, 아, 금이 진짜 잘 들었어요. 얘는. 이거 보시면요 다 들었어요. 이렇게 잎장마다 있네. 자, 이거 20,000원짜리입니다. 금들 좋아하시는 분들 주목하기 하세요. 요거 이런 거 하나씩 키우면 좋죠. 자, 얘 아이는 아레나스, 자, 15,000원짜리입니다. 아, 이뻐요. 이거 로제트 얼굴이 정말 너무 이뻐요. 예, 이런 거. 자, 군생 얼굴 4개짜리도 있고 3개짜리도 있고 그래요. 아, 자, 한 번 더 보여드려. 아레나스 15,000원 합니다. 15,000원 하고요. 아이고, 이거 못 꺼내겠다. 자, 철수. 여기 보시면 아델이라는 이제 이런, 저도 이렇게 처음 보는데요. 8,000원짜리고요. 얼굴이 짱짱하게 생기고, 요거 8,000원짜리, 요것도 괜찮네요. 그래서 목대도 싹 굵직하게 이렇게 생겼어요. 목대가요. 보이실란가 모르겠네. 아델 8,000원짜리입니다. 아, 이거 한창 유행했죠. 이 아이 이거 페리도트. 아, 페리도트요. 3만원 하네요. 페리도트 이거 2만원으로 세일? 왜 그래 싸게 갑자기 또. 야, 2만원에 이거 하신대요. 얼굴이 이거 진짜 몇 개요. 자, 꽃이 피었어요. 지금 다 꽃 피어가지고 이렇게 이쁘네요. 자, 2만원으로 세일. 자, 3만원짜리 2만원에 나갑니다. 요거 두 개는 3만원?
아니, 세 사람만.
세 사람께만 요거 한정 판매입니다. 야, 좋다. 야, 2만원. 자, 이거는 몇 개요, 얼굴이? 2, 4, 6에 6개. 또 얼마 안 있으면 중간에서 또 올라와요, 이런 아이들은. <clears throat> 자, 세 사람께, 요거 세 분께만 딱 요거, 이거 진짜 이거 오늘 이거 먼저 들어온 사람이 이거 그거다. 자, 2만원에 만원 세일했습니다. 아이고, 이거는 체리 환타지아 2만원짜리입니다. 자, 체리 환타지아 2만원짜리. 요거 빨갛게 물드는 아이잖아요. 자, 이렇게 군생. 이 아이가 제리네. 자, 여기 라울. 아주 이거는 뭐 목대가 이게 오래 묵은 아이인데, 자, 8,000원짜리입니다. 뭐 돼지 라울, 뭐 보톡스 라울, 뭐 그냥 라울, 뭐 많잖아요. 근데 얘는 뭔 라울인지 몰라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뻐요. 그리고 요것이 이름이 없네. 어떻게? 요것이 가격도 없고. 자, 8번 8호 주문하세요. 8호로. 자, 사장님께 이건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이름 제가 이제 잊어버렸어요. 이것도. 요거 이제 가격하고 이제 마음에 드시면 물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가격이 어디 있지? 아르제. 와, 아르제.
아르제 잠깐만요. 10,000원. 야, 이거는 진짜 이 정도 키우려면요. 이거 보세요. 아르제. 야, 풍성합니다. 이거 보세요. 이런 거 10,000원. 예, 엄청 이쁜 아이들 많네요. 요거 여기가 다구지면서 요거 얼굴도 5개 더 달렸고요. 얘가 참 잘생겼어요. 자, 다 좋지만은, 자, 여기 아래 보시면은요, 아, 요거 홍매화, 요거 5,000원 합니다. 홍매화요. 5,000원짜리입니다. 그리고 소인제 금이요. 아, 소인제 금이 요거 4만원 하네요. 자, 4만원짜리 소인제 금입니다. 이건 집집마다 다 누구나 다 키우고 계세요. 저만 빼고요. 저는 이제 우리 집에는 이거 막 이래 빛이 안 좋아갖고 제가 자신 없어서 못 키우고 있습니다. 프리티입니다. 요거 10,000원 하네요. 자, 프리티. 예, 트럼펫 핑키 요거 10,000원 하고요. 트럼펫 핑키 10,000원짜리고요. 요거 러우입니다. 러우도 10,000원입니다. 예. 야, 러우도 이거 한번 물들면 안 빠져요. 그냥 너무 이쁜 게 러우죠. 러우는 정말 이뻐요. 요 펜지 철화. 자, 펜지 철화 14,000원짜리고요. 또 아미스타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 자, 요 정도 아이도 있고, 또 보시면요, 요것도 아미스타 같은데 외도짜리도 있습니다. 6,000원입니다. 아미스타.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핑크 크리스탈이요. 12,000원 하네요. 야, 요거는 막 진짜 짱짱하게 컸고, 또, 아, 물도 진짜 이쁘게 들었어요. 이거 희한한 아이가 있네. 부다 템플 14,000원이네요. 이런 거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예, 이뻐요. 예. 파이어렌시아, 자, 2만원짜리입니다. 요거 2만원짜리 하나 있고요. 요 피치걸. <coughs> 아우, 죄송합니다. 왜 기침이 자꾸 나. 감기 왔나.
아, 피치걸 자 10,000원짜리 있고요. 아주 짱짱하고 땅땅하게 이렇게 크고 또 얼굴도 이렇게 ip장이 두툼하게 생겼어요. 피치걸이라는 아이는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네. 얘는 피치걸입니다. 10,000원짜리. 그리고 여기 페르독스 또 40,000원짜리. 페르독스도 엄청 이쁜 아이죠. 예, 이거 보시면 군생으로 이렇게 자 40,000원짜리입니다. 예. 이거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풍성해요. 자, 라우렌시스 8,000원짜리. 요거 지금 이렇게 외두로 있죠. 요거 이제 봄 되면요 삥 돌이 자고 답니다. 이거 참 키우기 좋은 거 페르도 저 오렌지 라우렌시스. 예, 말도 자꾸 허투루 나가네. 자, 이거 천우학철화. 이거 천우학철화 못 보던 아이들 많죠. 천우학철화 10,000원짜리입니다. 10,000원 하네요. 자, 여기 보시면요 골드라인 자 10,000원짜리입니다. 야, 이뻐요. 요거 한번 들어서 보여드릴까요? 자, 이런 사이즈의 사이즈도 좋고, 자, 자구도 많이 달리고 예쁩니다. 예. 요게 피치스 앤 크림 8,000원짜리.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바로 있고요. 백키라철화. 와, 이거는 이제 72,000원. 이거는 고가네. 이거 정말 72,000원에. 자, 잘 보세요. 이름 백키라 철화입니다. 72,000원이고요. 이게 아마 이거 생을 보니까요 정말 좋아요. 이거 뭐 이쁠 것 같아요. 생을도 있네. 예. 해밀턴이라는 게 24,000원짜리 철화가 하나 있네요. 이게 철화가 아닌가? 철화라고 안 쓴가 봐요. 그냥 해밀턴인가 봐요. 24,000원 해밀턴입니다. 자, 여기 자영철화 20,000원짜리 있어요. 자영철화입니다. 요거 천녀검이 이제 이거 이렇게 천녀검인데요. 자, 24,000원 천녀검. 아유, 천녀검입니다. 이거 24,000원 하네요. 이렇게 또 까라솔. 야, 까라솔 8,000원인데요. 완전히 아주 보기도 딱 좋습니다. 이거. 야, 자구도 요거 위에 요거 원순인데 빽돌이 다 달고요. 요거 이중으로 달아서 여기 또 달리고 있어요. 정말 풍성하고 색깔도 지금 딱 보기 좋네요. 마테우스. 자, 마테우스가 2만원 하네요. 아, 진짜 색상도 곱고 큼직하고 너무 좋습니다. 여기에 백봉이 6,000원짜리가 있는데요. 보세요. 왜 이렇게 커요. 자, 큼직하고 물도 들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저기 핑크 루비도 있는데 저거 가격표가 삐뚤어지네. 저까지도 가야 되겠네 이거. 자, 요 은파금도 있어요. 은파금이 요 2만원이네. 2만원에 은파금. 자, 아주 한 뻔 돼요. 한 뻔 됩니다. 예. 아, 화이트 그린이도 오늘을 여기 나왔는데요. 화이트 그린이 5만원짜리입니다. 화이트 그린이가 지금 막 가격 막 또 올라가고 있어요. 비싸지더라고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들 준비가 좀 돼 있고요. 특별히 실하고 좋네요. 자, 화이트 그린이 자, 5만원 합니다. 하나. 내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머리수 이제 또 해봐야지. <laughs> 여기서부터, 자, 얘가 제일 풍성하네요. 자, 5만원짜리 화이트 그린이 보셨어요. 예. 자, 특엽 옥적 2만원 하네요. 와, 이렇게 군생이 다 되어 가지고 요거 이제 분갈이해서 달구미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엄청 풍성합니다. 여기 보시면 핑크 루비입니다. 군생이고요. 자, 2만원이네요. 2만원. 너무나 이쁜 아이입니다. 이거는. 자, 색깔도 이쁘고요. 군생으로 잘 자랐네요. 얘도. 자, 아까 천여금은요 보여드렸고, 요거 하나, 이거 이거는 미스터리 차드 철화입니다. 2만원 하네요. 잘생겼어요. 여기 보시면요, 여기 생얼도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안 보여드리는 것도 있나 지금 검사 중입니다. 자, 오늘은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